안녕하세요. 제슨맘 장성숙이에요. 지금 이쪽 편은 ROS launch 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고, 얘는 그 다음에 ROS launch를 해서 우리가 ROS로 조이스틱 컨트롤해서 움직이게 하는 거를 여기서 세팅을 해주면 ROS core를 열고 ROS run을 하죠. ROS run을 하고 조이스틱에서 이제 얘는 제슨에서 하기 때문에 여기 표시가 한 개짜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1번을 누른 상태에서 이제 조이스틱을 조정을 하면 이렇게 바퀴가 힘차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값이 조정하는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값들도 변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네, 지금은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방향을 조금 오른쪽으로 가게 하고 왼쪽으로 가게 하고, 네, 이렇게 하면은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네, 이렇게 하는 거가 되겠습니다. 학생들이 재밌어 했으면 좋겠고, 이걸로 이제 진로하는데도 도움이 되고 호기심도 더 생겼으면, 그래서 본인이 나중에 하나 장만해서 해보는 그런 과정까지 이어지기를 바라봅니다.